카메라가 천천히 한 남성의 뒷모습을 비춥니다. 퇴직 후 여덟 개월 새벽 육 시 편의점으로 향하는 육십이 세 전직 공무원 어씨의 일상입니다. 많은 분이 은퇴 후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평생 안정적인 직장을 다니다 떠났는데 다시 일하는 건 실패 아닌가요? 하지만 어씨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저는 이제야 제 삶을 다시 잡은 것 같습니다. 퇴직 직후 어씨는 자신을 쉬어도 되는 사람이라고 믿었습니다. 사십 년 가까이 공직에서 일했고 국민연금과 퇴직연금도 안정적으로 받을 예정이라 돈에 대한 두려움은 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돈이 아니었습니다. 여덟 개월간의 휴식은 어느 순간부터 공백기로 바뀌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이 점점 늦어졌고 식사 시간이 불규칙해졌고 하루에 말하는 단어의 개수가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공무원으로서의 명함이 사라진 순간 어씨는 혼자 있는 시간이 갑자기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특히 본인이 필요 없는 사람이 된 것 같다는 감정이 가장 견디기 어려웠다고 말했습니다. 아무도 나를 찾지 않고 누군가 나를 기다리는 곳도 없고 하루가 길고 허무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시기를 은퇴 후 정체성 붕괴 구간이라고 부릅니다. 경제적 준비보다 더 무서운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회사나 조직에서의 역할을 잃었을 때 사람은 생각보다 빠르게 무기력해지고 자존감이 흔들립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씨는 동네 편의점 앞에서 아르바이트 모집 전단을 보고 가볍게 문의를 했습니다. 원래는 일주일에 하루만 해볼까 정도의 가벼운 마음이었습니다. 하지만 편의점 일을 시작한 지 한 달이 지나자 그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아침마다 일어나야 할 이유가 생겼습니다. 하루 동안 부딪히는 사람들의 인사와 소소한 대화가 다시 어씨를 사회와 연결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도움이 필요한 누군가에게 내가 작게나마 기여하고 있다는 감각이 되살아났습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은퇴 후의 작은 역할이 노후를 버티게 하는 큰 힘이라고. 사람은 돈이 없어도 살 수 있지만 역할이 없으면 버티기 어렵습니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라는 감각으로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어씨는 편의점에서 일하면서 자신의 삶이 다시 정돈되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수입은 많지 않습니다. 하루 사 시간씩 한 달에 육천칠십만 원 정도입니다. 하지만 그는 말합니다. 이 칠십만 원은 월급이 아니라 제 자존감을 다시 세워준 비용입니다. 많은 은퇴자들이 비슷한 이야기를 전합니다. 편의점, 카페, 도서관, 마트 같은 일자리에서 작은 일로 다시 사회와 연결되는 경험이 생각보다 인생을 크게 바꾼다고 말합니다. 재정적 이유보다 심리적 이유가 더 큽니다. 나는 아직 할 수 있다는 감각이 노년을 지탱해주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어씨의 사례는 하나의 진실을 알려줍니다. 은퇴 후의 일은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 선택하는 경우가 더 많다는 것. 그리고 그 선택은 결코 후퇴가 아니라 회복의 시작이라는 것. 오늘 우리는 이렇게 말하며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은퇴 후 다시 일하는 건 과거로 돌아가는 게 아닙니다. 새로운 나를 찾아가는 또 하나의 인생 설계입니다. 편의점에서 시작된 작은 일이 한 사람의 노년을 다시 일으켜 세운 것처럼 우리의 노후에도 때로는 이런 작은 연결이 큰 의미가 되어 돌아옵니다. 정년 퇴직 후 여덟 개월이라는 시간은 생각보다 길고도 짧은 구간이다. 시간이 많아진다는 건 자유를 얻는 일이었지만 동시에 그 자유를 어떻게 사용할지 모르는 사람에게는 가장 잔인한 시험대가 되었다. 전직 공무원 어씨의 첫 여덟 개월이 바로 그랬다. 그는 자신이 평생 바라던 쉼을 얻었지만 그 쉼은 예상보다 빨리 공허함으로 변했고 생각보다 깊은 심리적 낙차를 만들어냈다. 은퇴 후 찾아오는 우울감은 대부분 조용히 시작된다. 어느 날 갑자기 우울해지는 것이 아니라 단조로운 하루가 반복되며 자신도 모르게 무력감이 스며든다. 아침에 일어날 이유를 잃고 누구와도 말하지 않는 시간이 늘어나고 하루가 특별한 의미 없이 지나갈 때 사람은 자신의 존재 가치를 다시 묻게 된다. 어씨가 반복적으로 떠올렸던 말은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였다. 수십 년간 책임과 구조 속에서 살아온 사람일수록 갑작스러운 공백은 더 큰 불안을 가져왔다. 조직이 주던 리듬이 사라지고 시계를 보며 일정에 맞춰 움직이던 삶이 끝났을 때 많은 은퇴자들이 마주하는 것은 놀랍게도 시간의 남아도름이 아니라 시간을 다룰 능력 상실이다. 이 시기에 찾아오는 고립감은 재정 상황과는 무관하게 누구에게나 찾아온다. 전문가들은 이 구간을 정체성 상실의 초입이라고 부른다. 자신을 부르던 호칭이 사라지고 서류에 도장을 찍던 손은 할 일을 잊는다. 아침 회의가 사라지고 오후에 다녀야 할 민원 현장도 사라지고 누군가의 결정을 돕던 역할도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 이때 많은 은퇴자들은 나는 어디에 속한 사람인가라는 질문 앞에 서게 된다. 어씨 역시 그 질문을 피할 수 없었다. 그는 기본적인 생활비를 충당할 연금이 있었고 당장 돈 때문에 일을 해야 하는 상황은 아니었다. 하지만 심리적 균형이 무너지고 있다는 걸 스스로도 느끼고 있었다. 오랜 기간 공직에서 쌓아온 경험은 사라지지 않았지만 그 경험을 필요로 하는 공간이 없어졌다는 사실이 그를 더 허약하게 만들었다. 사회적 고립은 몸보다 마음을 먼저 무너뜨린다. 인간은 자신이 누군가에게 필요하다는 감각을 통해 자존감을 유지한다. 이 감각이 사라지면 자신을 존재시키는 힘도 함께 쇠퇴한다. 퇴직자들이 퇴직 후 몇 개월 동안 급격히 건강이 나빠지는 이유 중 상당수는 신체적 원인이 아니라 이 심리적 기반이 무너졌기 때문이다. 어느 날 그는 우연히 동네 편의점 앞에서 모집 공고를 보았고 잠시 고민 끝에 전화를 걸었다. 그 결정이 자신의 노후를 다시 일으키는 출발점이 될 줄은 그때는 몰랐다. 편의점 점주는 그의 경력을 듣고 놀라워했지만 곧바로 말했다. 일하는 시간만 잘 지켜주시면 됩니다. 그 단순한 말 한마디가 그에게 새로운 역할을 부여했다.
이곳에서는 호칭도 직급도 필요 없었다. 중요한 건 그가 정해진 시간에 문을 열고 손님을 맞는다는 사실이었다. 일을 시작한 첫날 아침 그는 오랜만에 알람 소리와 함께 일어났다. 정해진 출근 시간에 맞춰 준비하고 집을 나서는 행위 자체가 그의 하루를 다시 구조화했다. 사람과의 관계가 다시 열렸다. 동네 주민과의 짧은 인사. 학생의 간식 계산을 도와주는 순간. 뜨거운 컵라면을 조심하라고 말하는 작은 배려. 이런 사소한 상호작용 하나하나가 그를 세상과 다시 연결시켰다. 돈이 아니라 관계가 그의 하루를 지탱하기 시작한 것이다. 어씨는 어느 날 이렇게 말했다. 편의점은 제게 두 번째 사회입니다. 여기서 저는 다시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됩니다. 편의점 일은 결코 쉽지 않았다. 장시간 서 있어야 하고 계산 실수도 나고 진상 고객에게 상처받는 날도 있었다. 하지만 그는 그것마저도 살아있는 느낌이라고 말했다. 고생스럽지만 누군가에게 해줄 수 있는 작은 도움. 실수했을 때 다시 배우는 과정. 이런 자극 하나하나가 그의 정신을 다시 깨웠다. 복지학자들은 은퇴자에게 필요한 건 적정 스트레스라고 말한다. 완전한 무의 시간이 아니라 적당히 몸과 마음을 쓰는 시간. 적당한 책임감과 적당한 사회적 연결. 이런 구조가 사람을 늙지 않게 한다. 이는 노화 연구에서도 반복적으로 강조되는 부분이다. 인간은 사용하지 않으면 급속히 퇴화되는 존재다. 뇌도 그렇고 근육도 그렇고 사회적 관계도 그렇다. 은퇴 후 급격히 노화가 진행되는 가장 큰 원인은 경제적 이유보다 사회적 단절에서 비롯된다. 사람은 역할을 잃으면 생명력도 잃는다. 어느 노년학 연구자는 이렇게 말한다. 일을 그만두는 것이 문제의 시작이 아니라 역할을 그만두는 것이 문제의 시작이다. 어씨는 편의점에서의 일을 통해 이 말의 의미를 가장 실감한 사람이다. 그는 이 작은 일 덕분에 하루의 리듬을 되찾았고 정체성의 일부를 회복했고 자신을 향한 시선을 다시 세웠다. 그가 처음 받은 월급은 칠십만 원 남짓이었다. 그는 그 봉투를 받아 들고 이렇게 말했다. 이건 돈이 아니라 제 삶을 다시 세워준 보상입니다. 인생 후반부의 일은 액수가 아니라 의미의 크기가 기준이 된다. 젊을 때는 월급이 기준이었지만 은퇴 후에는 일의 의미가 기준이 된다. 자신이 세상과 연결되는 통로. 자신이 사회 속에서 여전히 기능하고 있다는 증거. 이것이 일을 선택하는 근본 이유가 된다. 많은 은퇴자들이 같은 이야기를 들려준다. 작은 일로 시작했지만 그 일을 통해 무너졌던 자존감이 회복되고 삶의 규칙이 다시 생기고 정서적 안정을 되찾았다. 노년의 삶을 지탱하는 힘은 고액연금이나 자산이 아니라 일상의 구조화와 역할의 회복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많은 사람들이 새롭게 눈을 뜬다. 결국 은퇴 후의 삶에서 가장 무서운 것은 돈이 아니라 의미의 상실이다. 돈은 조금 줄어들어도 견딜 수 있지만 내 존재의 이유가 사라지는 순간 삶은 급격히 무거워진다. 그러므로 은퇴 후 다시 일을 선택한다는 것은 과거의 직업으로 돌아간다는 뜻이 아니다.
사회와의 연결을 이어가고 자기 자신이라는 구조물을 지켜내기 위한 선택이다. 편의점이라는 작은 공간에서도 인간은 다시 살아갈 힘을 얻는다. 고객의 짧은 인사 한마디, 동료의 따뜻한 격려, 반복되는 일과 속에 자리 잡는 책임감. 그 작은 요인들이 모여 한 사람의 노년을 다시 일으킨다. 이 글을 읽는 이들에게 한 가지 메시지를 전하고 싶다. 은퇴 후의 일은 결코 후퇴가 아니라 회복이다. 누구에게나 필요한 건 큰 성공이 아니라 작은 역할이고 그 역할이 바로 삶을 지탱하는 기둥이다. 돈보다 중요한 것은 나를 움직이게 하는 이유이고 그 이유를 찾는 순간 노후는 다시 살아난다. 어씨가 편의점에서 다시 발견한 것은 일자리가 아니라 존재감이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 모두가 언젠가 반드시 마주하게 될 질문의 답이기도 하다. 은퇴 후에도 우리는 여전히 누군가에게 필요하며 여전히 사회와 연결될 수 있고 여전히 역할을 만들 수 있다. 노후의 삶은 나를 찾아가는 두 번째 여정이며 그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완벽한 준비가 아니라 계속해서 움직이려는 의지다. 어씨의 사례는 이렇게 말하고 있다. 작은 일도 나를 다시 살아있게 만든다.